Kia Ray EV 2026은 한국 시티카 가운데 가장 독특하고 실용적인 전기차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박스형 디자인과 뛰어난 공간 활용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2026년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전반에서 한층 진화하며 도심 생활자에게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작은 차체 안에서 최대 효율을 뽑아내는 레이 EV 특유의 개성이 최신 기술과 결합하면서 한국 EV 시장에서의 존재감은 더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레이 EV는 고유의 직각 박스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적인 전기차 감성을 강화했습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단정한 전기차 전용 패널로 정리되며 기존보다 훨씬 모던한 인상을 줍니다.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해 범퍼 라인과 휠 디자인이 다듬어졌고 차체 패널의 곡면 처리도 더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측면은 여전히 레이만의 높은 roofline과 슬라이딩 도어가 유지되며 좁은 골목이나 주차장에서의 실용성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의 LED tail lamp는 더욱 선명한 라인으로 완성되어 야간 시인성과 디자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귀여운 디자인은 유지하면서도 EV다운 깔끔함과 세련된 느낌을 더한 모습입니다. 성능은 레이 EV 특유의 도심 최적화를 중심으로 발전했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전기 모터의 효율이 개선되어 출발 가속이 더 부드러워지고 언덕길 주행 능력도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터리 용량은 소폭 증가하여 1회 충전 주행거리가 약 210에서 230km 수준으로 예상되며 이는 일상적인 출퇴근, 장보러 가기, 근거리 이동에 완벽하게 맞춰진 수치입니다. 레이의 가벼운 차체 구조는 민첩한 핸들링을 가능하게 하고 회생제동 시스템은 도심 정체 상황에서 배터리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서스펜션 역시 소폭 조정되어 박스형 차체에서 느끼기 쉬운 잔진동을 억제하고 안정감을 강화했습니다. 작은 전기차이지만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 특성을 제공하며 한국 도심 환경에 최적화된 이동성을 보여줍니다. 실내는 레이 EV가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부분이며 2026년형 역시 그 장점을 극대화합니다. 작은 차체와 달리 실내 공간은 매우 넓고 개방감이 뛰어나며 높은 천장 구조 덕분에 시야도 탁 트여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새롭게 디지털 기반으로 재구성되어 더 큰 인포테인먼트 화면과 개선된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재는 보다 친환경적이고 현대적인 질감으로 변경되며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도 귀여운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레이 EV 고유의 실내 구성 능력인 flat folding 시트는 여전히 강점이며 좌석을 모두 접으면 작은 짐차처럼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개인 운전자뿐 아니라 배달, 소규모 비즈니스에도 적합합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아이를 태우거나 좁은 공간에서 탑승할 때 매우 편리하여 한국 소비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